안녕하세요. 팀터바인 허범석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팀터바인 이요한 팀장입니다.
네, 이번 한 주도 스타트업 컨설팅팀 팀터바인과 대한민국 대표 스타트업 미디어 벤처스퀘어가 함께 만든 팀터바인의 스타트업 위클리와 함께 힘차게 시작하세요. 네, 자 그럼 오늘 투자 유치 및 인수 소식으로 빠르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추석 이후로도 많은 투자 유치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데요. 배달 렌터카 앱 카플렛이 투자를 유치했다는 소식입니다. 전해주시죠.
네, 카플렛은 배달 렌터카 예약 앱을 운영하고 있는 회사죠. 250억 원의 투자를 이번에 유치했습니다. 2016년 렌터카 예약 중개 플랫폼으로 시작한 이후 휴맥스 그룹사와의 협업을 통해 커뮤니티 car sharing, 세차, 정비 등을 포함한 자동차 애프터마켓으로 사업 영역을 확장하고 있는데요. 10월에는 카플렛 2.0 정식 업데이트를 통해 커뮤니티 기반 car sharing 서비스를 시작한다고 합니다. 현재 판교와 수내역 중심으로 약 40대 규모의 베타 서비스를 진행 중입니다.
아, 그렇군요. 정식 서비스 공개 이후 서울 비즈니스 지역을 중심으로 서비스를 확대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다양한 방면으로 사업 영역을 넓혀가고 있는 카플렛의 성장 응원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디지털 마케팅 에이전시 그룹 거쉬클라우드 인터내셔널이 대규모 투자 유치를 마무리했다고 합니다. 소식 전해주시죠.
네, 거시클라우드 인터내셔널이 약 130억 원의 투자를 유치했다고 밝혔습니다. 거시클라우드 인터내셔널은 초기에는 인플루언서와 브랜드 매칭을 주장하는 플랫폼을 운영했는데요. 2012년 인플루언서 마케팅 에이전시로 거듭나고 2017년 유명 디지털 탤런트, 인플루언서, 콘텐츠 크리에이터를 위한 수익을 창출할 디지털 탤런트 에이전시 그룹으로 발전했습니다.
네, 거시클라우드 인터내셔널은 현재 아시아와 북미의 13개 지사를 보유하고 전략적 사업 유닛을 마케팅 그룹, 탤런트 에이전시, 엔터테인먼트 그룹으로 분리하여 운영하고 있는데요. 회사 측은 전략적 투자에 힘입어 중국과 미국 같은 핵심 시장 사업 확장에 주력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앞으로의 지속적인 성장 응원하겠습니다. 다음으로 AI 학습 데이터 수집 및 가공 플랫폼 스타트업 크라우드웍스가 투자를 유치했다고 합니다. 전해주시죠.
네, 크라우드웍스가 100억 규모 시리즈 B 투자를 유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투자 유치는 지난해 시리즈 A 투자 유치 후 1년 만에 거둔 성과를 바탕으로 진행됐는데요. 크라우드웍스는 대중이 직접 참여하는 개방형 크라우드소싱 방식을 활용해 인공지능 기술 고도화를 위한 학습 데이터를 생산 및 가공하는 플랫폼입니다. 2017년 4월 설립 이후에 현재 70여 개의 고객사를 확보했으며 3,300만 건의 학습 데이터를 생산했다고 합니다.
네, 크라우드웍스를 통해 생산된 AI 학습 데이터는 네이버, 카카오, 삼성전자 등 다양한 대기업들과 마인즈랩, 우아한 형제들 등과 같은 그런 스타트업들, 그리고 카이스트, 경북대학교 막 이런 다양한 기관들에서 활용되고 있다고 하는데요. 앞으로도 크라우드웍스의 지속적인 성장 응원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공유주방 고스트키친이 투자를 유치했다는 소식입니다. 소식 전해주시죠.
네, 고스트키친이 92억 원의 투자를 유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누적 투자 유치액은 124억 원이 되었는데요. 회사 측은 이번 투자금을 ICT 시스템 고도화와 지점 확대에 투입할 방침입니다.
또 패스트5와 공유 가치 시너지를 극대화하기 위해 다양한 협업도 적극 추진할 계획을 밝혔는데요. 패스트5 입주자가 고스트 키친에서 주문한 음식을 편하게 즐길 다이닝 룸을 운영하거나 입주자 전용 주문 웹사이트 구축, 쿠킹 클래스 운영 등에 나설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고스트키친은 외식업과 배달업에서 실전 경험을 쌓은 카이스트 출신 개발 인력이 만든 국내 첫 ICT 기반 스마트 공유 주방이라는 점과 외식업의 지속 가능성을 제고하는 외식업 플랫폼을 지향한다는 점에서 다른 공유 주방 브랜드와 차별화되는 것 같습니다. 점점 더 치열해지고 있는 공유 주방 시장에서 고스트키친이 선도적인 위치로 빠르게 치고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투자 유치 축하드립니다. 다음으로는 또 AR 스타트업 버넥트가 상당한 규모의 투자를 유치했다고 하는 소식인데요. 전해주시죠.
네, 버넥트는 90억 원 규모의 시리즈 A 투자를 유치를 마무리했습니다. 산업용 증강현실을 제작하고 현장 작업자와 상황실 전문가를 실시간 연결해주며 다양한 기능을 공유할 수 있는 원격 지원 모니터링 제품인 버넥트 리모트 등 다양한 정보를 AR로 만들어주는 AR 제조 도구 버넥트 메이크 등을 선보인 바 있습니다.
네, 최근 기업 간 경쟁력 확보를 위해서 AR과 5G, 디지털 트윈과 같은 신기술 도입에 적극적인 분위기가 확산되고 있어서 산업용 AR 시장에 주력하는 버넥트의 성장 가능성이 큰 것 같습니다. 투자 유치 축하드립니다. 다음으로 공유 옷장 서비스를 운영하는 더 클로젯 컴퍼니가 시리즈 A 투자 유치를 완료했다고 밝혔습니다. 소식 전해주시죠.
네, 더 클로젯 컴퍼니는 패션 공유 플랫폼 클로젯 쉐어를 운영하고 있죠. 이번에 44억 원 규모의 시리즈 A 투자를 유치했다고 합니다. 클로젯 쉐어는 안 입는 옷을 서로 빌려주며 수익을 내는 공유 서비스를 통해 새로운 패션 시장을 창출하고 누적 5만 벌 이상의 sharing 신청을 이끌어냈습니다.
네, 클로젯 쉐어의 서비스는 단순한 렌탈 서비스에 한정되지 않고 공유를 통해 다양하게 확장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패스트 패션으로 인한 자원 낭비 등 환경 문제에 대한 새로운 대안이 될 수 있다는 점에서 정말 주목해 볼 만한 것 같습니다. 앞으로 수익성과 사회에 긍정적인 파급력을 가지는 멋진 기업으로 성장하시길 응원하겠습니다. 네, 다음 소식입니다. 블록체인 클라우드 서비스 커먼 컴퓨터가 투자를 유치했습니다. 소식 전해주시죠.
커먼컴퓨터는 30억 원 규모의 시리즈 A 투자 유치를 마무리했다고 밝혔습니다. 커먼컴퓨터는 구글과 네이버 출신 개발자가 설립한 회사인데요. 투명성이 보장되는 가치망으로 컴퓨터 자원과 사용자 활동 가치를 측정하고 보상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에 컴퓨팅 자원과 AI 같은 프로그램이 조직, 국경, 네트워크 장벽들을 넘나들며 자유롭게 공유되고 자원과 프로그램을 제공한 기여자에게는 정확한 보상이 들어가는 블록체인 클라우드를 개발했습니다.
네, AI 시대에 맞춰 자연스럽게 형성되는 유휴 컴퓨팅 자원 공유 경제 시장에서 커먼 컴퓨터의 기술이 주도적인 역할을 할 것이라 기대해봅니다. 네, 다음으로 부동산 중개 서비스 집토스가 투자를 유치했다는 소식입니다. 소식 전해주시죠.
집토스가 이번에 20억 원의 추가 투자를 유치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이번 투자를 포함해 시리즈 A 라운드 43억 원을 마무리하게 되었는데요. 집토스는 전월세방을 구하는 세입자에게 중교 수수료를 받지 않고 방을 구해주는 부동산 중개 서비스를 운영 중입니다.
다른 앱과 달리 지역별 중개사무소를 직영으로 운영하면서 온라인 정보 서비스와 오프라인 중개 서비스를 모두 직접 제공합니다. 현재 서울에 13곳의 직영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집토스는 사회적 기업 투자 관점에서 기업의 외형 성장과 사회적 가치 제고라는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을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 멋진 기업입니다. 이번에 신한 퓨처스랩 5기 선발 기업으로 신한금융그룹과 부동산 관련한 다양한 협업도 추진하고 있다고 하니 앞으로의 행보가 기대됩니다. 네, 다음으로 AI 기반 음악 추천 솔루션 인디제이가 투자를 유치했다고 합니다. 소식 전해주시죠.
네, 인디제이는 사용자 감정과 상황을 인식해 AI 기반 음악을 추천해주는 기술 스타트업입니다. 사용자 프로파일과 음악 감정을 분석해 3D 모델링 기법 AI 추천 시스템을 활용한 것으로 시간과 장소 그리고 상황에 맞는 TPO 전략을 음악 플랫폼과 함께 표방하고 있는데요. 회사 측은 이미 중국과 베트남, 인도네시아 등에서 400만 달러 이상 수출 계약과 양해각서를 체결했다고 밝혔습니다.
네, 이번 투자를 집행한 특허법인 지원은 저희 팀터바인의 파트너사이기도 한데요. 인디제이가 음악 스트리밍 시장을 넘어 AI 플랫폼 시장을 준비하고 있어 이후 행보를 주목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네, 다음으로 주요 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가 9월 20일 팁스 신규 운영사 11곳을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소식 전해주시죠.
네, 중기부는 신규 운영사로 성공벤처인 코스닥 상장사 그리고 4차 산업 전문 투자사 등 다양한 기관을 선정하고 지방 소재 주관사를 4개로 대폭 확대했습니다.
네, 팁스 운영사의 다양성이 늘어났다고 볼 수 있겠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지역의 경우 팁스팀 발굴이 취약했던 대전과 부산, 강원 지역 운영사를 고르게 선정해 지역 창업팀의 팁스 참여가 확대될 예정입니다. 네, 대전에는 한국과학기술지주와 대덕벤처파트너스, 부산은 부산지역 대학연합기술지주, 강원은 더존홀딩스를 선정했습니다. 또 프라이머와 스파크랩은 국내외 유명 창업가가 주도적으로 설립한 엑셀러레이터이며 DSC 인베스트먼트의 슈미트, 호반건설의 플레이H 벤처스 등 코스닥 상장사나 중견기업이 출자한 엑셀러레이터도 선정됐습니다.
스파크랩과 프라이머는 그 명성에 비해서 아직 팁스 운영사로 활동을 하지 않고 있어서 의아했는데 드디어 활동을 시작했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캡스톤 파트너스와 벤처스퀘어, 데일리 파트너스는 4차 산업혁명 분야를 대상으로 해 국가 전략 분야 투자 확대가 기대됩니다.
네, 정말 멋진 기업들이 새로운 팁스 운영사로 들어온 것 같습니다. 앞으로 이 운영사들이 멋진 기업들을 발굴하고 한국 스타트업 생태계에 큰 힘이 되길 기대해봅니다. 네, 다음으로 르호봇 비즈니스 인큐베이터가 LG전자와 R스마트 오피스를 위한 사용자 맞춤형 IoT 시스템 공동 개발에 착수했다고 밝혔습니다. 소식 전해주시죠.
네, 르호봇과 LG전자는 앱을 통해 사무 환경을 제어하는 R스마트 오피스 서비스 구현을 위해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오피스 환경 제어, 오피스 기기 제어, 그리고 공용시설 및 예약 관리를 앱으로 제어 가능한 공유 오피스 사용자 중심 시스템을 구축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R스마트 오피스는 공유 오피스 및 1인 사무실을 저렴한 비용으로 사용하고자 하는 초기 창업 기업을 위해 마련됐는데요. 르호봇 앱을 통해 출입 인증, 환경 제어 시스템 및 온라인 계약, 원격 관제 시스템 등이 가능해질 전망입니다. 이제는 국내 공유 오피스 업계에도 IoT 시스템 도입이 시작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멋진 성과 보여주길 기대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행사와 공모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코리아 스타트업 포럼이 혁신 제조 스타트업을 테마로 한 컨퍼런스를 개최한다고 합니다. 소식 전해주시죠.
네, 코리아 스타트업 포럼이 기술혁신 제조 스타트업 생태계 컨퍼런스 제조 스타트업 생태계의 현황과 전망을 27일 마루 180에서 개최합니다. 창원시와 공동으로 주최하는 이번 컨퍼런스는 창원의 기술혁신 하드웨어 스타트업 육성 방안 발표, 하드웨어 스타트업 피칭, 그리고 패널 토크로 진행될 예정인데요. 네, 패널 토크는 최성진 코리아 스타트업 포럼 대표를 좌장으로 코리아 스타트업 포럼 김봉진 의장, 허성욱 기획재정부 정책조정기획관, 이용관 블루포인트 파트너스 대표 등이 패널로 참여할 예정입니다.
네, 제조 스타트업 하시는 분들 요즘 어려운 시기를 겪고 계시는데요. 이번 컨퍼런스를 통해 좋은 인사이트와 네트워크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IBK 기업은행 창업 육성 플랫폼 IBK 창공 구로 2기 기업이 오는 24일 을지로 IBK 파이낸스 타워에서 2019 IBK 창공 구로 2기 데모 데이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자세한 소식 전해주시죠.
네, IBK 창공은 창업기업의 투자, 공통교육, 컨설팅, 사무공간 등 금융, 비금융 서비스를 지원하는 기업은행의 창업 육성 플랫폼으로 마포, 구로, 부산 세 곳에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번 데모 데이에서는 엑셀러레이터 CNT테크가 운영을 맡은 IBK 창공 구로 2기 육성기업이 지난 5개월간의 성과와 향후 계획을 공유하고 투자 유치를 위한 IR 피칭, 부스 홍보, 그리고 네트워킹에 나설 계획입니다. 참가 스타트업은 15대 1의 경쟁률을 뚫고 최종 선발된 20개 기업 중 12개 기업으로 멋진 피칭 무대에 나설 예정이라고 합니다.
IBK 창공 너무 좋은 프로그램이죠. 저희 팀터바인도 꼭 참여해서 멋진 기업들과 인사 나누고 싶네요. 성공적인 데모 데이 개최 응원합니다. 자, 여기까지 저희 팀터바인이 준비한 한 주간의 스타트업 주요 뉴스였습니다.
네, 계속해서 저희 위클리를 들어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네, 뉴스와 관련된 보다 더 자세한 소식은 벤처스퀘어 홈페이지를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궁금한 사항은 언제든 편하게 댓글로 달아주세요.
네, 지난주가 추석인 관계로 한 주 쉬었는데요. 이번 주부터는 다시 휴식 없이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네, 팀터바인의 스타트업 위클리는 대한민국 대표 스타트업 미디어 벤처스퀘어와 함께합니다.
감사합니다.